근데 이거 내용 알아?
아니, 나 스포 안 나가려고 하나도 안 봤어.
나도. 근데 그건 알아. 스토리. 엄마 아빠가 사이가 너무 안 좋아서 이혼해서 그 사이를 뭐, 뭐, 뭐였지?
어디? 응.
어, 하려고? 어, 어, <laughs> 어떻게 이해했지?
어. 아, 애 앞에서 저렇게 대놓고 저렇게 싸운다고?
근데 애가 있는지 몰랐지 않았을까? 아, 이거다.
Let's not Let's stay friends
헐, 아, 엄마 아빠 인형인가 봐.
응.
instead. Let's stay friends forever.
귀엽다.
I love you, Cody.
헐, 너무 슬퍼. 근데 이혼하면 애는 무슨 잘못이냐.
맞아.
근데 잘 만들었다.
뭐야, 캐릭터 선택이 있네. 내가 남편 할게.
어. 그래, 그럼 내가 아내 할게. 네가 잘못했네.
네가 잘못했네.
나는 일하랴 애 키우랴 진짜 힘들어 뒤지겠는데 넌 집에서 한 게 뭐야?
내가 내일 토요일이라서 병원 못 간다고 말했잖아! 우리 입 개부르다. <laughs>
<laughs> 운동신경. 아니, 걔 불쌍하게 왜 여기서 이렇게 쪼그려서.
이혼하니까 왜
Doctor Hakim, you have to help me now. They have to stay together. I wish you could be friends again.
아, 이거 많이 본 연출이네요.
애가 눈물이 떨어지면 뭔가 일어나는 거.
어, 어.
어, 됐다.
현실에서보다 지금 더 잘생긴 것 같아.
뭐라고 이 자식아!
<laughs>
그러니까 내가 당신이랑 이혼하는 거야!
어머.
May? May, is that you?
왜 사람 얼굴을 보고 놀라냐고.
어? 야, 더 심하게 놀라잖아!
어, 미안.
Yes. Why do you want?
어, 뭐야.
누, 누구세요?
<laughs> 언쟁이 말한다.
Huh?
누구세요?
I'm Doctor Hakim, worldwide
아, 하긴.
아,
bestseller and an expert on love. Now I will help you two get together
말 개 많아.
진짜.
again. Chapter one. Fix your relationship. Mountain, oh, you two are like a river. May, May, it's Rose. Flowers,
어?
그건 짤 보이네.
butterflies floating.
뭐 이거 완전 현실 아니냐?
뭐, 그니까.
You know what I'm saying? Hello? Hello?
아이씨.
Hello.
개무시하고 그냥 가버리네. 아, 이, 이렇게 나눠서 보이네.
어.
어, 내가 오른쪽.
어, 그거 띄워놓을까, 우리? 그림 띄워놓을까?
어, 그림도 괜찮네.
그림 둘 다 귀여운데 킹받네.
<laughs> 둘 다 귀여운데 킹받대. 한 명은 fuck you 중이고 한 명은 <laughs> 외로워하고 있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디로?
May?
아, 여기다 꽂는 거다.
You're made of clay.
응.
Hey,
여기. 히야!
let's do this together.
아, 동시에다.
오케이, 뛰어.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어? 우리 잘 맞는데? 아, 절로 가야 되나봐.
<laughs> 이쪽? 아우! 아우!
이야, 피슈.
잠깐만, 이거 지금 들어가도 되는 거야? 어?
<laughs>
<laughs> 아니, 뭐냐고.
응, 안 돼.
Not bad.
좋아, 이거 열어봐. 뭐해?
In you go.
빨리빨리 해.
Just keep holding that.
잡고 있어.
<laughs>
아! 내가 할게. 문 잡는 거.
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
이혼해! 이혼하자고!
오케이, 아, 진짜, 진짜, 진짜.
간다. 나 진짜 간다.
진짜가 믿어. <laughs> 와, 나 못 믿는 거 봐라.
아니야, 못 믿는다. 뭔 소리야.
어?
딸내미랑?
여긴 뭐지?
어, 보스다.
아! 보스전이다.
보스전이다.
뭔가 무섭게 안 생김.
그니까 너무 귀엽게 생겼어.
너무 귀엽게 생김.
별로 맞짱 뜨자.
전배하는 거 걔.
넣어줘.
그렇지!
그렇지.
가자! Nice!
Nice.
Yeah, time to finish this.
이 녀석! 혼줄이 남아야 돼.
아, 그냥 눈알 뽑아버려. 야, 이거 너무 잔인한데?
아, 근데 좀, 아, 근데 좀, 아, 근데
야, 이거 너무 잔인한데?
야, 이건 너무 잔인한데?
어, 이럴 생각이 없었어.
이건 게임이 시킨 거임. 아, 뭐 충전해 놓을 수 있네? <laughs>
귀엽다.
But I'm in charge.
저 이거 이거 맞춰. 아, 니마 뭐한 뭐? 딱 대, 딱 대.
에이, 해보시지, 에이.
에이. 아, 잠깐만, 이거 뭐야? 뭐 하나 더 얻을 수 있다. 이거 해줘.
오, 좋아, 좋아.
해주세요. 전 안 돼요. 망치가 필요해요.
아, 여기 타봐.
아, 이거 봐봐. 못 뽑아주세요.
아, 이거, 아, 그거 빼달라고?
못 뽑아주세요.
어, 미안해. 어, 미안해, 미안해.
뺑, 뺑, 못.
오케이. 아, 알았어, 사줄게, 사줄게. 어, 진짜.
<laughs>
아, 잠깐만. 고정시키는 게 있네?
응, 시킬 수 있네.
아, 일로 와봐.
여기도.
아, 이렇게?
그렇지.
오케이, 가자.
좋아요. 아! 어, 나 매달렸네.
좋아요.
죽어. 날 두고 혼자 가?
응원 중.
I'm gonna be sick.
<laughs> 할머니 같다.
All right.
응.
Okay. Um. Uh. Huh.
응?
Oh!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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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자고 있네.
자고 있어.
What's the matter with us?
Had to be the tears. It was a spell, I am telling you.
와.
그러면은 다시 울려야 되는 거야?
<laughs>
Reverse it through her tears.
이게 진짜 부모냐?
그러니까 애를 다시 울려야 되는 게 부모냐?
How do we get here?
Easy. We just climbed the tree.
딸.
Dad?
아빠 안 잔다.
아.
아니, 너는 잘 거면 침대에서 잘 것이지 앉아있어서 왜 애를 헷갈리게 해.
Says that it's important to take
<laughs>
아, 어떡해. 이거 오해하잖아. 어떡할 거야, 당신.
당신한테 말 거는 것도 한번 보자고. 어? 너 어떻게 하는 보자. 어? <laughs> 이거 뭐 이거 뭐 싸가지 없는 거 뭐, 뭐 엄마가 차라리요?
엄마 잔다. 아니, 무시하는 게 아니고.
진짜 너무하다. 어떻게 저래?
아니, 무시하는 게 아니고, 딸아.
난 이해를 못하겠다.
Oh, um, I talked to Dad.
아니야, 너 혼잣말이야.
Become friends again.
아니, 갑자기 이걸 주작을? 엄마랑 다시 친하게 지내고 싶다 그랬대. 이거 근데 아빠 그만큼 간절하시다는 거지.
어, 개뻥을 치네?
Darling, this might look strange, but it's us.
It's Mom and Dad.
바보 멍청아, 저, 저 종이로 뛰어들면 되잖아.
<laughs>
Can't even feel us. What are we gonna do? Ugh.
어?
어?
Wait.
지우개가 혼자 움직여. 그럼 연필로 쓰면 되지 않을까?
맞네 맞네. 이걸 그렇게 하는 거 아닐까?
분신사바, 분신사바.
To affect stuff around.
Let's destroy something Rose loves to make her cry. The elephant. Rose loves her elephant.
어? 그렇게까지 해야 하는 거야?
우리 쓰레기야.
무섭대. 우리 진짜 개쓰레기야!
Oh.
어, 끝까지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어떡해. 미안해.
보내줘!
아니, 너무 불쌍해.
울보, 울보, 울보. 어, 근데 부금도 너무.
아, 우리 너무 쓰레기 같아.
그래.
Cutie.
우리 무슨 짓을 한 거야?
I'm so sorry you hurt yourself.
아, 왜 다리 잡아는 거야?
어, 이래.
우리가 그랬는데. 운다!
어떡해.
Yes, she's crying.
아니, 이 사이코패스는 뭐가 좋다는 거야?
아니, 내가
<laughs> Woo!
Why is the spell not breaking?
No, the tears should be the cure.
이거 아닌가 본데?
우리 때문에 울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가 봐. 이게 때문에 그럼 개 죽음 당할 거냐고!
Hey, May, May, I think it's a letter from Rose. Listen, sorry that I did this to you. I know how to make everything good again. All you have to do is... Whoa! Ah, not so fast! Hey, give that back!
이 개새끼 진짜!
아, 쓰레기야.
To work into four pieces. You put them together, you get the answer.
Oh, you thick-headed book!
개새끼.
Wale!
아니, 나 진짜로 눈물이 쏙 들어가네.
응? 뭐지? 난 안 돼. 그냥, 그냥 가는 건가 봐.
왜 있는 거지?
자, 업혀. 뭐 하는
아.
Have to get up this hill.
거야?
근데 이거 그냥 이렇게 빨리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저거 타면?
켜봐!
Hey!
이거 너 저거 나한테 말고 저기!
싫어, 싫어.
저기다가 해야 돼! 저기다가! 아!
싫어, 싫어.
야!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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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싫어, 싫어. 다시 갑니다요.
에이.
그 다음은 나.
오케이.
야!
야!
<laughs> 잘 써?
<laughs> 잘 싹.
어, 힘들어. 어, 어, 매일 힘들어. 어, 매일 죽어, 매일 죽어. 어.
갑자기 슝 날라와서 찰싹 붙는 거. 근데 매우 귀여워.
<laughs> 갑자기 잘 싸?
근데 존나 귀여웠어. 근데 <laughs> 존나 찰싹.
잘 싸? 어, 갑자기 머쓱해지는 거 봐. <laughs> 그렇게 좋아해놓고 갑자기 머쓱.
그러니까. 그니까. 왜 얼마나 아름답길래. 와, 오로라.
Okay.
정보. 오로라는 사람이 사는 곳에 있을 수가 없다.
이과 죽어.
<laughs> 이가 죽어. 이가 죽어.
이과 죽어.
Oh, you forgot your whole speech.
<laughs> It was the worst proposal in the history of proposals.
Didn't care about the words.
어, 로맨틱해.
The way you handled it, without trying to hide how scared you were. It was brave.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재혼. 아, 재혼이 아니구나. 아직 이혼 안 했구나.
<laughs>
Uh, now, find your purpose in life.
표정은 절대 아닌데.
Wait for it.
뭘까?
He's talking about you wanting to be a gardener.
어? 나 정원사 되고 싶어 했나봐. 그래서 내가 나뭇잎 달고 있네.
We...
그 결혼 다 다시 만 저기 할 수 있을까?
Oh, oh, oh. Look, it's my garden.
음.
Look how everything has grown.
네가 작아진 거 아니야?
그치.
<laughs>
어, 딱 말하네. 나 머리통 끌어내리는 중이야! 죽어!
조이 정신 차려!
조이 정신 차려!
어,
I am now.
어, 목소리도 이뻐.
어, 정신 차렸구나.
Thank you.
Thank you.
Don't thank me. I should have taken care of
No.
쏘리.
I'm sorry.
어, 어, 아니야.
어, 미안해. 내가 하지 말라 그랬어.
I do.
어, 무섭고요. 그래도 연주해야 돼서 손만 있는 게 졸라 웃겨.
그니까.
Hear that, May?
그러네. 메이크업 할 수 있는 것도 있네.
Anticipation.
그러네.
In front of an audience for ages.
May, it'll be fine. Just, uh, just think of them all in their underwear.
너무 떨려.
그냥 그거 있어.
Let's go rip this. Okay, but hey, May.
무대에 설 때 긴장될 때 모든 사람들이 다 알몸을 상상하면 긴장이 하나도 안 된다고.
어, 우리 엄마는 앞에 있는 사람들이 그냥 호박이라고 <laughs> 생각하라던데.
May, doesn't have to be perfect.
호박.
어, 살아있는.
Sing from your heart. You weren't born to be perfect. You were born to be you.
음.
아이씨, 부담스러워. 근데 저 뭐 부르는데요? 연습도 안.
<laughs> 곡 선택도 안 했네.
잘 믿어주는 건 여보밖에 없어.
우리 여보 화이팅!
눈 감고 불러야겠다. <laughs> 저쪽에.
뭐야 뭐야 어디가?
와, 성불한다.
<laughs> 어디가? 아 뭐야 나도 내 성불한다.
못 간다.
갑자기 홀리해진다. 님.
엔티티님, 두 놈 올라갑니다.
<laughs> 기갈! 쩍! 근데 찰흙이랑 나무랑. <laughs> 아!
어, 깬다.
Míralos! Oh, look at them. So beautiful. Adios!
아유.
아, 내가 봤을 때 진짜 사랑해서 뽀뽀하면은 괜찮아지는 거 아닐까?
잘 가요.
맞네.
어, 이거 인형으로 보다가 이렇게 보니까 살짝 안 귀여워.
뽀? 그니까 뽀뽀가 정답이었네. 뽀뽀가.
헉, 다행이다.
다행이다.
Sweetie.
빨리 찾았네.
I'm so sorry.
너무 마음 아파.
Rose, honey, it's not your fault that we've been fighting.
Does that mean you can become friends again?
Honey, whatever happens, your mom and me, we will always be there for you.
우리 친해졌지 짱친이야 이제. 오, 아빠 멋있어.
And will always love you.
착한 딸이네.
어...
저 책은 이제 불태워도 되지 않을까?
Where did you find this?
I found it at school.
학교 쓰레기통?
<laughs> 그걸 주워왔네.
아니, 초등학교 아니야?
I'm glad you did.
와, 그래도 엔딩 훈훈하고 좋다.
That's why I like to hang out.
이야, 청소기 고쳐졌네.
가. 지금 애들 이거 고친 거 나오네, <laughs> 마지막에.
어, 그러네. <laughs> 아, 그래, 큐티 살았네.
어, 밴드 붙여줬어. 귀여워.
괜찮네. 큐티 괜찮네. 야, 근데 소스가 좀 재밌었어. 몸이 작아져서 막 집안을 돌아다니는 거라서 그게 더 재밌었던 것 같아.
맞아.
아우, 매우 재밌었다. 고생했어.
재밌었다. 고생했어, 예언니.
와, 진짜 뭔가 끝나서 아쉬운 게임 진짜 간만에, 간만인 것 같아.